나무 돼지 문수 사리보살. 여기가 지리산 칠불사, 하동 칠불사, 칠불사입니다. 쌍계사 위에 칠불사고, 지리산 그러면 나무 돼지 문수 사리해서 지리 그래요. 나무 돼지 문수 사리보살해서 지리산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금법당이죠. 여기가 방금 문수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범종각이 있고, 예, 선설루가 있고, 여기가 이제 대웅보전, 아가 대웅보전이 있고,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 지금 아자방은 10년째 수리 중에 있습니다.